담 너머의 모습은 어떨까요?
오, 이거 완전히 이거 양반의 집이로구나 이거.
한옥 가운데에는 아담한 정원이 있고 원래 모습을 거의 간직하고 있는데요. 아기자기한 전통 소품으로 운치를 더했습니다.
이야, 여기 전실이 이렇게 아늑하게 돼 있구나. 소파도 있고.
실내는 외국인도 불편하지 않도록 해놨는데요. 그래도 빼놓지 않는 것은 전통 침구와 가구들입니다. 소박하면서도 깔끔하죠.
기둥과 조그만 게 조선식 건물이 아주.
이거 기둥이고 이건 뭐이가 숟가락이 아니.
그 집의 역사와 경제력은 서까래와 대들보를 보면 알 수 있다는데요. 100년 된 집치고도 꽤 부잣집이라고 합니다.
이렇게 식사를 차렸구나. 이게 몇 첩 반상이야?
13첩 반상입니다.
13첩.
예.
13가지예요?
안녕하십니까? 예.
개성 13첩 반상에는 어떤 음식들이 오를까요? 다진 쇠고기에 두부와 갖은 양념을 해서 명태포 위에 올린 다음 지지는 꽤 손이 많이 가는 음식도 있습니다. 13가지 반찬 중에 하나지만 하나하나 정성이 안 들어가는 게 없네요.
특별히 정한 음식은 없고 계절마다 나오는 음식감들로 요리들을 차려놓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우리 개성지방의 특산인 인삼정과는 빼놓지 않습니다. 개성지방의 특산인 인삼정과입니다.
푸짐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개성의 품격이 담긴 상차림입니다.